전 신쥬얼리 온 오프라인 같이 운영 중인 신유리 대표라고 합니다. 저는 두 아이의 엄마고요. 지금 남편과 함께 주얼리 샵을 운영 중인데요. 힘든 건 아무래도 있죠. 아이 키우면서 이렇게 일하는 게 쉽지는 않은데 지금 너무 행복해요. 남편하고 이렇게 아이도 같이 키우면서 이렇게 같은 매장에 있는 것 자체가. 종로에서 이십 년 정도 도매 업종 회사에서 이렇게 근무한 경력으로 매장을 오픈하고 운영 중입니다. 남편은 그 아이티 업종에 오래된 경력을 가지고 있고요. 그걸 토대로 온라인에서 먼저 사업을 시작했고 둘이 같이 이렇게 조인해서 운영하고 있는데 너무나 좋습니다. 저희 신쥬얼리는 가격 경쟁력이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제가 종로 도매 쪽에 이십 년 정도 일한 경력으로 공장 여기저기 발이 넓다 보니 그 중간 마진 없이 다 가져오는 가격이기 때문에 합리적이다고 이렇게 자부할 수 있습니다. 가격만 좋다고 해서 솔직히 소비자가 만족을 못 하잖아요. 디자인적인 부분에서도 제가 직접 선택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쁘다는 칭찬을 좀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 고객분들이. 저희 부천 신쥬얼리 매장은 지하철 일 호선 송내역 삼 번 출구로 나오시면 한 오십 미터만 오시면 바로 저희 일 층에 신쥬얼리라고 보입니다. 찾아오시는 분들은 저희가 뭐 사은품하고 할인 혜택 이런 거 챙겨 드릴 테니까 연락 주시고 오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아이들 중에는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물고기 반지가 제일 효자 상품인 것 같아요. 물고기 반지는 요즘 금값이 높은데 저렴한 가격대와 그 물고기가 가지고 있는 그 의미가 굉장히 좋거든요. 재물, 행운, 자식운 뭐 이런 좋은 의미들이 너무 많아서 그 엄마들 사이에서도 입소문이 굉장히 많이 나서 구매율이 되게 높고요. 온라인으로도 주문율이 굉장히 높거든요. 메인큐 귀걸이가 저희 제품에 있는데 어, 이 귀걸이는 한번 착용하시면 착용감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씻을 때, 잘 때 뭐 안 빼셔도 너무나 편안하고요. 그 의상에도 구애받지 않아요. 캐주얼부터 음, 추리닝, 정장 다 잘 어울려요. 정말. 그래서 호불호 없이 어느 누구나 찰 수 있는 디자인이라서 선물용으로도 너무나 좋아요. 구매하시면 일단 보증서는 기본적으로 가고요. 그 선물하실 수 있는 상자, 뭐 케이스, 예쁜, 음, 동전 지갑까지 사은품으로 다 드리니까 저희 신쥬얼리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신랑이 온라인 쇼핑몰 운영이 처음이다 보니까 다양한 방법으로 매출을 향상시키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요. 그 롯데온이라는 곳도 그 중에 한 군데였거든요. 근데 그 저희 효자 상품 물고기 반지가 롯데온에서 굉장히 많이 팔렸어요. 그래서 다른 온라인 마켓보다도 롯데온 그 고객층이 좀 많이 확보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지원 사업과 관련해서 판매자 부담이 없는 그 할인 쿠폰들이 많이 발급되었는데요. 그로 인해서 가격 경쟁력이 더 생기고 매출이 많이 발생했습니다. 그 쿠폰 발급과 함께 여러 마케팅이 함께 진행됐는데 이로 인해서 물고기 반지를 찾아주는 고객분들이 꽤 생겨가지고 그걸로 인해서 저희가 매출이 정말 많이 일어났거든요. 정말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주얼리라고 딱 떠올리면 아 맞다, 신쥬얼리 무조건 거기 가야지라는 그러한 목표를 가지고 지금 열심히 하고 있고요. 높은 품질과 고객들 그 다양한 니즈에 부응하는 그 제품 라인을 개발하고 제공해서 고객과 긍정적인 상호작용을 촉진하고자 하는 게 저의 목표고요. 오프라인 매장 운영하면서 손님들이 없을 때가 있거든요. 시작하면서 그게 가장 고민이었는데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그 라이브 방송에 뛰어들어서 이렇게 하는 게 굉장히 돌파구가 되더라고요. 롯데온에서도 라이브 쇼핑이 가능하다면 진행해보고 싶습니다. 어, 이건 정말 너무 높은 꿈이긴 한데 온라인, 오프라인이 잘 된다고 하면 좀 자리 잡았을 때 신쥬얼리를 브랜드화 시키는 게 저의 최종 목표고요. 어, 그렇게 되도록 만들겠습니다.